런쥔이.
아, 너무 예뻐.
살렸네.
아, 예쁘다.
별똥별.
아, 너무 예뻐.
하고. 오케이, 네, 여러분 진짜 이렇게.
괜찮아.
응?
눈으로 얘기하고 있잖아.
근데 언제부터 그렇게 반한 거야?
얘 단둘이 있을 때
런며 들었어.
되게
런며 들었어.
되게 다른 모습이란 말이야. 카메라 앞에서만 이렇게.
아, 내가
아! 좀!
왜 그래? 진짜.
얘랑은 딱 요 정도가 좋아.
아, 나는
아, 좀!
이렇게 싫어하는 거 더 좋아해. 그래서 더 가.
너무 웃겨. 너무 웃겨서 짜증나.
그리고 진짜 팩트는 뭔 줄 알아? 제가 날 좋아해.
이거 아니야?
솔직히 느꼈지 너.
그게 맞아. 어, 나도 느꼈어.
그래서 내가 더 미치겠는 거야 쟤한테.
서로 좋아하는 게 확률 낮아.
너무
최초로 쓴 거 있잖아. 인스타 100만.
소시도 Yellow, yellow, yellow 323.
200만, 200만. 제일 K-pop 중에 제일 빠른 200.
주인공. 소감을 얘기해.
항상 최초로만 달려주시는 우리 런쥔 선생님.
일단 이 영광을 얻을 수 있다는 건 정말 우리 멤버가 없었으면 불가능했었던 일이고요.
진짜 왜 이렇게 진지해?
더욱더 우리 시즈니분들이 저를 응원해주시기에
이렇게 진지할 일이야?
진지할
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축하 공연으로요. 저희 뮤직뱅크 최초의 음이탈 런쥔 선생님.
야, 넌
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이요. 바로 너무 귀엽지 않아요?
확실히 런며들었네요, 확실히.
와우 와우.
네, 요즘 상당히 런며든 것 같아요.
런며들.
와우 와우.
네, 요즘 상당히 런며든 것 같아요.
런며들.
네, 일단은 이쪽으로 좀 다 모여주실게요. 네네. 아, 그리고 재민님 그렇게 앉아 계실 거면.
아, 진짜.
런쥔 씨 오늘 기분 어때요?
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맞습니다.
역시 천사다운 소감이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